이천이십오 년 사순절 그 이름의 비밀 제삼십칠 일 알레데이아 진리이신 예수님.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십사 장 육 절 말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이제 곧 맞이할 십자가 죽음을 고려하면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처럼 여겨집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될 예수님을 생각하면 당신이 길과 진리와 생명이란 주장이 허무맹랑해 보입니다. 인생의 종착점인 무덤 앞에서 예수님의 길은 막다른 골목이 되고 예수님의 진리는 거짓이 되며 예수님이 주장한 생명은 도리어 죽음이 되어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약속하신 그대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당신의 말씀이 진리이심을 친히 증거하셨습니다. 역설적인 표현이지만 때론 마음이 무거운 것이 축복입니다. 길이 보이지 않는데도 길이 보인다고 거짓을 말하거나 허세를 부리는 것보다 주님 앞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다고 앞이 보이지 않는다고 솔직히 말하는 것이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오래전 부르던 찬양 중에 한 눈먼 사람이 소리쳤네 란 곡이 있습니다. 어디가 길이냐고 묻는 맹인에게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주님이 나타나신 것처럼 애타는 마음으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며 외치는 사람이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인생의 문제들 앞에서 고민하고 방황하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길과 진리와 생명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어두운 밤길을 걷는 것 같이 헤매는 우리에게 진리의 빛 되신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이신 주님을 만나면 죄와 사망에서 자유를 얻게 됩니다. 길이신 주님을 만나면 인생의 어두운 밤길이 밝아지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열립니다. 그리고 길과 진리이신 주님을 따라가면 생명과 축복의 근원이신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주님을 구하고 찾고 따라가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